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후회, 걱정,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후회. 지난날, 아, 어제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어제 왜 그랬지? 아, 내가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말하지 않았으면 달라졌을까? 아, 이런 <laughs> 후회들. 그리고 두려움, 고민, 걱정. 아, 이번 달 카드값 어떡하지? 카드값 못 메꾸면은 내가 어떻게 되는 건가? 아, 두렵다. 이번 달 월세 못 내면 내가 어떻게 되는 건가? 아, 진짜 머리가 너무 아프고 공포심과 두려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 현실들, 정말 고민되고 걱정되고 두렵고 굉장히 슬프고 암울하고 우울해지시죠. 네, 그런데 이 현실이 우리가 만든 거예요. 네, 지금 내가 있는 이 현실이 다른 누가 만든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해서 내가 만든 겁니다. 어쩔 수 없이 흘러와서 이렇게 됐다라고 느끼고 계시겠지만 그 순간순간의 선택을 다 여러분들이 하신 거고 순간순간의 상황들을 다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창조해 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어, 두려워하고 후회하고 이런 것들이 만약에 여러분들 삶에 긍정적으로 도움이 된다라면 계속 그런 것들을 하셔야 되겠지만 걱정하고 고민하는 것들은 계속해서 현실에서 비슷한 모습으로 창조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계신 그 고민들 지금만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일 년 전에도 했고 오 년 전에도 했고, 어, 십 년 전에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왜 우리가 그 고민들을 지금 이 사건뿐만 아니라 이 사건이 지나고 나면 왜 또 비슷한 사건들이 계속 반복되는가? 우리는 왜 계속 끊임없이 돈이 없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고민하고 걱정해야 되고 내가 계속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반복적인 실수를 하는가? 그것은 우리의 무의식에 이미 그 두려움과 걱정과 고민들이 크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가 이 머릿속에서 재생산을 계속 해냅니다. 무의식에 있는 것들을 점점 점점 우리가 줄여가고, 어, 긍정적인 것들 가지고 있은 풍요로움, 편안함, 안정감 이런 것들을 무의식에 점점 채워 넣어야 되는데 우리가 머릿속으로 그 불안함과 걱정과 고민들을 계속 재생산해내고 있기 때문에 무의식의 것들이 줄어들 수가 없죠. 오히려 더 커지고 더 강력해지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하고 걱정하는 것들을 계속 머릿속에서 리마인드하고 하다 보면은 현실에서는 그게 더 강력하게 발휘가 돼서 현실에서 그게, 그것들이 가장 크게 드러나게 됩니다. 어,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 어머니, <laughs> 우리 사랑하는 엄마. 저희 엄마, 어머니가 이사를 하신 지, 어, 벌써 올해 초에 이사하신 것 같아요. 음, 그때 이사를 정말 십수년 만에. 근데 이제 그 전에 살던 집에서 왜 이사를 했냐면 이웃이 너무 안 좋았어요. 가장 큰 이유가 이웃들이 너무 안 좋은 분위기의 이웃들이었어요. 환경이 너무 안 좋았어요. 저희 어머니는 좀 조용조용하시고 이렇게 화초 가꾸시면서 뭔가 나누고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데 좀 많이 거칠었어요. <laughs> 이웃 주민들이. 네, 그래서 결이 맞지 않으니까 친할 수가 없었고 굉장히 이런 오해나 모함이나 이런 것도 많이 받으셨고, 어, 그래, 그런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층에 강아지가, 강아지를 키우는 이제 신혼부부가 살고 있는데 이 신혼부부를 엄마가 굉장히 예뻐했었어요. 예뻐해서 잘 이렇게 잘 챙겨주고 했었는데 어느 날 주인이 없는 사이에 이 강아지가 집 밖에 있는 걸 모르고 문이 닫혔나 봐요. 그때 엄마가 지나가다가 이 개한테 물리셨어요. 강아지가 광-, 집에 못 들어가고 예민해 있는 사이에 엄마가 지나가니까 엄마를 물은 거예요. 근데 나이가 있으시기 때문에 겉은 금방 이게 아물 수 있어도 안에 속 조직은 이게 잘 안 붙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는 계속 통증이 있고 계속 아픈데 이 신혼부부가 보기에는 처음에는 굉장히 미안해하고 했지만 다 아물었는데도 계속 아프다고 하시니까 뭔가 어, 이렇게 일부러 그러나 그렇게 오해를 했던가 봐요. 그래서 나중에 굉장히 귀찮아하고 그렇게 막대했어요. 저희 어머니를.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또 마음의 상처를 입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사를 하게 됐어요. 이사를 하게 됐는데 엄마는 원래 어떤 두려움이 있었죠? 네, 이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고 특히나 그게 이제 강아지한테 물리는 사건으로 연결이 되면서 강아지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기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사를 가면서 엄마가 뭘 가장 걱정했을까요? 네, 강아지가 있을까봐, 개가 있을까봐 가장 걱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걱정은 정확하게 들어맞아서 또 현실이 됐어요. 이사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나서 보니까 그 층에 개가 두 마리나 살고 있었습니다. 네, 왜 우리가, 어, 엄마가 원했던 거, 진짜로 원했던 거는 좋은 이어, 이웃이고 강아지가 없는 그런 조용한 환경이었을 텐데 왜 우리가 걱정하는 것이 두 배로 <laughs> 뻥튀기가 돼서 두 마리의 강아지로 나타나게 됐을까요? 우리의 뇌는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게 무엇인가, 내 무의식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게 무엇인가, 그것을 현실로 이루어질 뿐이에요. 엄마는 가장 걱정을 많이 했어요. 가면 또 강아지 있는 거 아니야? 강아지 이제 너무 트라우마 돼서 너무 무서워. 길 가다가 강아지만 봐도 너무 무서워. 가서 또 강아지 있으면 어떡해? 이 걱정이 너무 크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엄마의 무의식은 현실을 창조할 때 기준 삼는 게, 아, 이, 이 육체와 영혼이 가장 바라는 게 무엇일까? 가장 꿈꾸는 게 무엇일까? 가장 원하는 게 무엇일까? 그걸 현실로 이루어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 무의식과 우주는. 네, 그런데 엄마의 무의식에는 두려움이 너무 크죠. 강아지에 대한 두려움.
안 좋은 이웃에 대한 두려움, 이 두려움이 너무 크고 그 생각이 너무 많고 하루 종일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정말 이사에 대한 생각을 하고 그런 얘기를 하면은 개가 있을까 봐 걱정되는 이야기밖에 안 하세요. 그러니까 우주는, 그리고 나의 무의식은 아, 이 무의식을 점령하고 있는 이 두려움을 염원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걸 너무나 너무나 바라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무의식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 강아지에 대한 공포심을 그대로 현실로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런 현실이 일어났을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걸 돌려줘야 되는데 무조건적으로 강아지가 없는 현실, 강아지가 없는 현실 이게 아니라 이 강아지한테 물리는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를 또 볼 필요가 있겠죠. 사실 엄마는 근본적으로 이웃 주민에 대한 그 소통이 안 되는 부분, 그런 것들에 대한 어, 불만이 많으셨죠. 그런 거에 대한 행복하지 못한 마음, 불행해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어, 그게 이제 이웃에 대한 불협화음이 또 현실로 된 게 사실은 강아지죠. 그 층에서 그나마 사이가 좋았던 게 그 신혼부부였는데, 어, 강아지한테 물림으로 인해서 그 신혼부부와도 관계가 틀어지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는 그 관계가 틀어진 거에 대한 트라우마, 상처가 너무 큰 거예요. 너네들은 내가 예뻐했고 너희들은 내가 믿었는데 너희들마저 나한테 등을 돌리다니, 이 트라우마가 사실은 정말 큰 거거든요. 근데 그게 강아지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강아지가 이제 그 트라우마의 상징이 된 거예요. 이 강아지는 뭐냐면 이웃에 대한 그 사랑 받지 못함, 이웃에 대한 상처, 그 상처가 이 강아지로 이제 상징화가 돼서 강아지만 보면 너무나 너무나 그 공포심이 너무 큰 거죠. 어, 강아지로 이웃이 투사가 된 거죠. 그래서 이웃에 대한 이웃에 대한 불만과 걱정과 사랑받지 못함, 이런 것들이 투사가 돼서 강아지에 대한 공포심으로 이제 트라우마가 된 거죠. 정의가 돼버린 거죠. 그러면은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강아지가 없는 환경이 아니라 사실은 이웃과 잘 지낼 수 있는, 네, 그런 좋은 이웃을 만나는 거. 나랑 결이 잘 맞고 내가 사랑을 베풀었을 때 사랑으로 받을 수 있는, 네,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좋은 이웃을 만나는 게 내가 사실은 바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아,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원해야지 그것들을 우주는 아, 네가 정말 원하는 게 그거구나 라고 현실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고, 우주가 이루어준다는 표현을 썼지만 사-, 사실은 나의 무의식이 우주와 공명하면서 무의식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현실로 끌어서 현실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내 무의식에 있는 두려움들을 내가 정확하게 원하는 긍정적인 모습, 그것들로 무의식을 점점 점점 어, 바꿔줘야죠. 네. 부정적인 걱정에 내가 포커스를 맞추고 그걸 계속 확대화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거는 좋은 이웃이야. 조용한 환경이야. 내가 소통할 수 있는 이웃이야. 라는 것을 계속 내 무의식에 생각으로, 처음에는 의식으로, 의식으로 심어주다 보면은 무의식이 점점 점점 영향을 받아서, 의식의 영향을 받아서 무의식도 긍-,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정확하게 원하는 거는 이런 거야 라고 했을 때 무의식에서도 아 그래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야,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야 라고 무의식에 각인이 되면서 그것이 파장으로 내보내져서 네, 그 파장이 공명을 해서 거기에 맞는 것들이 현실로 일어나게 되는 거죠. 네, 아, 사실은 이웃들과의 이런 불협화음도 근본적으로 또 더 들어가 보면은 이제 내면 아이의 상처받은 내면 아이가 소통에 대한 그 어려움, 네, 그리고 사람에 대한 그런 두려움 같은 것들도 내면 아이에 있기 때문에 또 그런 현실이 벌어지긴 한 건데, 어, 우리가 안으로 들어가서 근본적인 공포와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건드려서 풀어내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런 것들을 잘 모를 때는 현실에서부터 이렇게 양방향으로 공격해가면서 무의식을 바꿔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앞쪽에 내가 깨닫고 있는 것들부터 긍정적인 이 말과 생각으로 바꿔주는 것도, 어, 현실적으로 내 삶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떤 미래에 대한 두려움, 과거에 내가 실수한 거에 대한 그런 반복, 반복적인 죄책감, 어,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그것들을 중지하시고 과거에 대해서는 되감기 계속하지 마시고 그러면 또 그 비슷한 과거가 또 현실이 돼서 나타나게 됩니다. 내가 후회되는 것이 있다면 다음에 이런 일이 생기면 나는 이런 선택을 하겠어 라고 긍정적인 모습만 딱 각인하시고 넘어가세요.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는 내가 원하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계속 말하고 생각하고, 아, 이 좋은 파동을 내보내는 것이 현실을 긍정적으로 끌어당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것 같은 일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출금을 상환을 해야 된다. 그런데 난 정말 돈 들어올 데가 없다. 꽉 막혔다. 돈이 없다. 이럴 때 정말 그 불안이 엄습을 하죠. 돈에 대한 거는 내가 정말 꽉 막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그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 사실은 돈도 마찬가지로 내가 뭐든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나가서 뭐 돈을 벌 수 있는 것들을 하나라도 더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어, 걱정을 하고 막 두려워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 때문에 내 몸이 더 망가지고 <laughs> 몸이 망가지니까 또 안 좋은 파동이 또 나가게 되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일단은 당연히 잘 된다. 나는 당연히 잘 된다. 나는 공돈이 들어와서라도 이번 달 모든 대출금을 다 마감할 수 있고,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지금 남은 하루 이틀 동안에 나는 정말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거야. 그리고 나는 그냥 잘 돼. 잘 되는 사람이야. 이런 마음. 네. 나는 잘 되는 사람이야. 당연히 잘 돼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 행동을 하시면 실제로 그게 정말 잘 돼요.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구석을 뭔가 만드시면은 그 구석으로 돈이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내가 행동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내 무의식이 안심을 합니다. 그래 정말 잘 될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몸을 학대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정말 몸의 파동이 낮아지기 때문에 몸에서 안 좋은 파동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울하고 걱정되고 이렇게 슬픈 생각이 들고 힘이 없을수록, 그럴수록 몸을 건강하게 하시고 몸을 따뜻하게 하시고 운동을 하시고, 운동하고 백 미터 달리기 하면은 진짜 삶의 활력이 빡 올라오잖아요. 네, 그 에너지를 가지고 긍정적인 삶을, 현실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내 무의식이 부정적인 것, 우울한 것에 이 구렁텅이에 빠져서 오히려 거기에서 약간 즐긴다는 느낌이 나거든요. 불행에 빠져 있을 때는 아, 그냥 인생 이런 거지 뭐 하면서 그 불행을 막 이렇게 뭔가 불행에 빠져서 힘든데 그 고통을 즐기는 그런 느낌마저도 들게 돼요. 너무 고통 속에 있을 때는. 그럴 때 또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게 바닥을 쳐야 움직입니다. 진짜 이게 바닥이구나, 내가 이러다 정말 죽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우리가 또 움직이게 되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가지 마시고 그냥 이런 우울한 생각, 불행한 생각이 들 때 사실은 그 생각이 내가 하는 생각이 아니다. 예, 내 몸이 하는 생각이고 이 안 좋은 호르몬들이 하는 생각이고, 네, 그냥 나의 무의식의 내면 아이가 문제를 일으키기 위해서 하는 생각일 뿐이지 내가 하는 생각이 아니다. 참나가 하는 생각이 아니다. 나는 할 수 있다. <laughs> 나는 잘 되는 사람이다. 나는 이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긍정적으로 이 현실을 바꿀 수 있다. 라는 마음으로, 네, 부정보다는 긍정적인 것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펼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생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죠. 이 인생을 최대한 여러분들의 행복을 느끼시고 경험하시는 방향으로 이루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위대한 여러분들 원하는 일 마음껏 하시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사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